칠월 삼십일 화요일 모닥불교회 온라인 아침 기도회 아침마다 새로운 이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삼십육 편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주의 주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홀로 위대한 일들을 하시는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지혜로 하늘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물 위에 이 땅을 펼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큰 빛들을 지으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해를 지어 낮을 다스리게 하신 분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달과 별을 지어 밤을 다스리게 하신 분께 또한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시지 않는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죄짓고 삶을 망쳐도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고 떠나시지 않음을 깨닫습니다. 그분은 우리 문제 속에 들어와서 우리를 건지십니다. 좋은 일입니다. 믿음으로 살아갈 이유와 동기가 있을 때에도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나를 돕고 계심을 깨닫습니다. 이 또한 너무 좋은 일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아우구스티누스는 그리스도인은 머리 끝에서부터 발끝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할렐루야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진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으셨고 우리를 구속하셨으며 필요를 채우십니다. 이에 대한 자연스럽고 논리적인 반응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육 편 말씀을 통해 시편 기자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과 온 이스라엘의 역사를 곱씹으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의 인자가 영원하시도다. 그분의 인자가 영원하시도다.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은 오늘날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고 우리는 그 고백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죄를 짓고 부끄러움과 수치심에 무너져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그러한 외로움을 느끼는 순간에도 혹은 여러분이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높일 때에도 여전히 여러분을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여러분 곁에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죄를 짓고 무너지고 넘어질 때라도 하나님과 완전히 멀어지지 않는다라는 그 진리를 붙잡고 다시 빛 가운데로 걸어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 때문에 우리는 아우구스티누스의 이야기처럼 우리의 삶의 고백에는 감사와 찬양이 넘쳐날 수 있습니다. 화요일 아침 여러분, 여러분은 오늘 어떠한 상황에 계십니까? 어려움과 두려움과 무너짐 속에서 어두운 시간을 걸어가고 계십니까? 혹은 감사와 찬양과 즐거움에 신나는 시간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변함없으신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여러분을 그 어떤 일에서든지 떠나지 않으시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사랑을 붙잡으십시오. 그리고 계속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이 여러분의 삶에 하셨던 일들을 곱씹어 보십시오. 지난 일주일을 돌아보시고, 지난 한 달을 돌아보시고, 지난 일 년, 지난 십 년, 여러분의 삶을 잠시 돌아보십시오. 여러분이 가장 어둡고 외롭고 추웠던 그 시간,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시간들을 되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어떤 일들을 행하시고 여러분들을 이끌어 오셨는지 그 걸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습니다. 변함없으시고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이끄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의 손길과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의 은혜와 그 감격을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같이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오늘 기도회를 마치겠습니다.